자, 일단은 얘네 둘이 한번 생각해요. 뺀다고 생각해봐요.
네.
그럼 k 얼마가 돼? 플러스 1에 b가
네.
마이너스 4, 마이너스 2, 2, 1이 되지. 그래, 안 그래?
네.
이해지? 자, 이런 행렬이 됐을 거라고. 그치? b는 얘가 성립한단 말이야.
네.
그런데 얘 k limit 하면 이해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럼 뭐야? B제곱은 마이너스 3b가 얼마다?
아,
B제곱이 마이너스 3b가 0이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럼 a 플러스 d가 얼마라는 거야? 3, 이거잖아. K limit니.
네. 아, 아,
그러면 a가 얼만데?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4.
네.
D가 얼마야? K 플러스 1분의 1. 둘이 더하면 얼마가 돼? A 플러스 D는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3. 3이 되고, 자, K 플러스 1은 마이너스 1이고 K는 얼마가 되는 거야? 뭐야?
음.
응? 마이너스 A 플러스 D. A, D. 응? 뭐지? K가 마이너스 2여야 되는데 내가 뭐 잘못한 것 같은데? 아, 넘어가면 마이너스 2 맞죠? 그렇죠. 2번이죠.